SPM에서 풀배열 기계식 키보드 PL108W 아라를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저소음 스위치인 새벽 택타일, 새벽 리니어와 기존 인기 모델인 몽돌 스위치 세 가지 옵션 중 선택 가능한데요. 제가 소개할 제품은 저소음 새벽 택타일 베이지 컬러입니다. 구성품은 한글 설명서와 USB 케이블, 노이즈 발생 시 사용 가능한 ferrite core, keycap and switch puller와 포인트 키캡 교체용 기존 컬러 키캡, 여분의 스위치 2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키보드 본체는 문서 작업, 계산, 게임 등 다양한 사용 목적에 적합한 풀배열 구성으로 숫자 키패드를 포함한 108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컬러는 화이트, 베이지, 블랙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베이지 컬러는 Russian green keycap과 블랙 폰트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미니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직각 모서리 디자인으로 은은한 사이드 간접 조명을 더했으며 hot stamping 처리된 SPM 로고와 메탈릭 인디케이터 커버를 넣어 감각적인 디테일까지 살렸습니다. 뒷면에는 2단 높이 조절 받침대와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어떤 각도에서든 안정적이며 인체공학적 step sculpture 2 디자인으로 편안한 타이핑이 가능합니다. 내구성이 높은 PBT 소재의 한형 이중사출 키캡을 사용했으며 저소음 택타일 스위치가 적용되어 있어 보글보글한 타건음으로 조용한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타건음 들려드리겠습니다. 약 1680만 색상의 RGB 백라이트로 다채로운 효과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J 버튼으로 색상 변경도 가능하고 page up, page down 버튼으로 효과 방향을 변환할 수 있으며 홈 버튼으로 백라이트 LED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백라이트 LED의 밝기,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포인트 키캡 교체용 기본 컬러 키캡도 제공하고 있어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어요. C타입 유선 연결, 무선, 블루투스 세 가지 연결 모드를 지원하고 있어 태블릿, 모바일 등 최대 4대의 기기와 멀티 페어링이 가능합니다. 높이 조절 받침대에 무선 리시버 보관함이 있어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어요. 프리미엄 스펙뿐만 아니라 감성 디자인까지 갖춘 SPM PL108W 아라 풀배열 유무선 키보드 저소음 새벽축 택타일. 조용하고 가성비 좋은 키보드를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엘레앙의 감성 리뷰 엘레강스 조였습니다.